사주 공부는 나를 알아가는 과정. 안녕하세요. 간지학당 삼방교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소띠생의 이천이십삼 년 유월달 말의 달, 칠월달 양의 달, 여름의 시간의 운세를 알아볼게요. 자, 소띠생에게 이천이십삼 년은 충묘 제살의 시간이 일 년간 작동을 하죠. 자, 충묘 제살이라는 것은 자신의 자격, 자격증, 재주와 재능을 펼치는 시간이다. 자, 그 다음에 제살의 위험한 점은 사회의 변동 속에서 자기의 주도권이 손상당할 수 있다. 그 아이템이나 아이디어가 현실의 변화 속에서 부딪히면서 재산적인 손실, 그 다음에 몸의 손실, 재난, 이런 것을 겪을 수 있다. 좋은 면에서는 자신의 재능이 다양하게 펼쳐진다는 뜻도 되는 거고요. 그러한 제살의 시간이 일 년 동안 작동하는 거예요. 자, 그 기반 위에서 유월달, 칠월달은 소띠생에게 어떤 시간인가? 자, 소띠생 자체의 운세를 파악하기 전에 시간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의 판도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은 무계합과 오묘파가 작동을 한다. 그동안의 질서가 새롭게 변한다는 거예요. 자, 무계합이라는 것은 천간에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정신계에서의 변화를 읽어내는 그 상징어이고요. 그 다음에 오묘파라는 것은 사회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그 환경의 변화, 사람들의 이동의 변화를 표현하는 상징어예요. 자, 무계합이 작동하는 유월달은 기존의 정보, 기존의 자료가 다양하게 펼쳐진다는 거예요. 현실화된 정보를 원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인간관계에서도 실용적인 것을 원한다는 뜻이에요. 좀 더 개방적이고 다른 세력과 연합을 하거나 교류를 통해서 실력을 확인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문제점을 발견하기도 하고요. 장단점을 이제 파악하는 과정이 펼쳐진다는 거죠. 자기가 가지고 있지 않은 정보를 받아들이고 교류하고 이러한 시간이 유월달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오묘파가 되죠. 실제로 만들어내고 현실에서 기획했던 것들을 이제 타인들한테 전파를 시키고 판매를 하고 또 평가를 받고 이런 과정에서 파라고 하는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자, 파라고 하는 것은 교정을 하고 시행착오를 인정하면서 좀 더 다듬어 가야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은 그 시행착오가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오묘파를 오히려 좋은 기회로 삼아야 되겠죠. 시행착오가 현실에서 나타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덮어두거나 안 고치려고 하는 게 문제죠. 자, 그래서 오묘파 시간에는 다듬고 고쳐나가는 그러한 계기가 되셔야 돼요. 그래야 더 큰 발전이 오겠죠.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칠월 기미월이 되면 세상의 흐름은 사람들의 정신계에서는 기계극이 작동하고 사회의 현장에서는 묘미합이 작동을 하더라. 자, 기계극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그 능력의 테두리에서 자격, 그 다음에 정보, 정보량, 그 다음에 세상에 대한 평가의 기준, 새롭게 변경을 시키는 거예요. 현실에 맞게 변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나의 생각을 그 주변 환경에 맞게 변화시키라는 거죠. 그 선의의 거짓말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 포용력과 융통성을 발휘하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정해진 틀 속에서 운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현실에 맞게 주변에 맞게 변화를 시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유통 능력이 증가가 되고 타인들과 교류할 때 부드럽게 넘어간단 말이에요. 또 더 발전을 위해서 벽을 허물고 그 불필요한 것은 좀 과감하게 버리고, 어, 그걸 기계극으로 이해하세요. 자, 그리고 세상의 판도는 묘미합이 되어 있죠. 그러면서 이제 삼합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세상에서는 좀 더 노련한 것을 요구하고 어느 하나로 치우쳤다기보다는 좀 더 종합적인 판단. 그 다음에 물건으로 따지면은 그 불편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편리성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적인 물건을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아까 말의 달과 양의 달이 만나면 오미합이 되죠. 오미합이 되면은 이제 가장 누구나 편리하게 쓸 수 있는 형태로 유통이 돼야 되는 거고, 누구한테나 통용이 될 수 있게, 그 다음에 어떤 사상이나 어떠한 파벌에 연연하지 않는 그런 시간이다. 여름이 가지고 있는 시간이라는 것은 보다 포용적이고 보다 넓게 퍼져나간다는 뜻이에요. 종교가 뭐든 내가 어떠한 사상을 가지고 있든 이런 거에 얽매이지 말고 추진할 거는 추진하고 변화시킬 건 변화시키고, 이 시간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천간에서 무게합이 되고 기계극이 되면은 정해진 자격에만 얽매이지 말고 좀 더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라는 거예요.
다양한 생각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고, 다양한 먹거리가 자꾸 등장하는데 이런 것들을 외면하지 말고, 그 다음에 오묘파와 묘미합이 되는 그 말의 달, 양의 달이 된다는 것은 그 벽을 허물어라. 경계를 넘어라. 드넓은 대평원을 말처럼 양처럼 그 뛰어놀 수 있을 정도로 깨부숴라 이거죠. 어떤 벽을 깨부수고, 그래야지 그것이 나중에 내 편이 되는 거고 나를 지지해주는 내 표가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일반인들한테는 그게 나중에 결과물인 돈이 되는 거죠. 세상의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각자의 사주팔자도 중요하지만 일년의 운에서 그 매월의 운을 본다는 것은 시간의 흐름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기준으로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 내 사주가 물이 많다, 불이 많다 이런 거에 의해서 어느 달에는 더 나쁘고 이런 거는 있겠지만 년의 시간, 월의 시간을 기준으로 보신다면 큰 틀 속에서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지혜, 아이디어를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시간의 흐름이 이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 시간 속에서 사람들의 생각과 사람들의 관심사가 이동하면서 먹거리와 세상의 판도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유월달, 칠월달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죠. 유월달에는 그 현실화 작업, 그 다음에 전달 방법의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자기 생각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받아들이고 배우게 되고, 그러면 오묘파를 제대로 보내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오묘파 자체가 좋다 나쁘다가 결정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시간을 어떻게 이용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칠월 달에 기계극과 묘미합이 될 때 약간의 조정과 변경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묘미합이 되면서 조금 숙련화되고 조금 전문화되고 다듬을 정도로 발전을 시켜줘야 된다. 자기 직업과 그 각자의 위치에서 이 기준을 삼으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소띠생에게 이천이십삼 년은 충묘제살이 일 년 동안 작동하니까 자신의 재능을 제대로 인정받고 펼치는 것은 좋다. 그렇지만 재난재자로 해석한다면 토끼띠해는 사회적인 변수들이 많이 발생하죠. 사람들의 관심사도 많이 이동을 하고 그런 것에 민감한 제품에 올인해서는 안 되겠죠. 그런 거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달, 칠월달에 소축자와 말오, 축오의 원진 시간이다. 그 다음에 축미의 육충의 시간이다. 자, 이 내용을 해석해 보면 되죠. 자, 소띠생만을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을 본다면 자신의 자격을 이용하고 재능을 다듬는 시간이다. 사회적인 변수를 조심해서 사회적 변화에 민감한 제품이라든가 그러한 분야에서는 과도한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 자, 소띠생에게 유월 육일부터 칠월 육일은 축오 원진의 시간이다. 소띠생의 기본 기질이 그 규칙에 딱 맞아야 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재능의 범위 내에서만 움직여야 되고 이 원칙이 되게 정확하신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말의 달이 되면은 그 원칙보다는 현실적으로 타인들과 교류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럴 때 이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 변수에 부딪히면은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 소띠생이 가지고 있는 그 본연의 장점이 변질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도 현실에서는 그 벽을 허물라고 하고 경계를 좀 넓히려고 하고 발상의 전환을 요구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말의 달에 고민거리가 생기는 거죠. 축오 원진이다. 확실하게 해결되지 않고 고민의 시간이 된다는 거죠. 칠월 달이 양의 달이 되면서 충미충이 되잖아요. 그 충미충일 때 확실하게 자기 노선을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 축오 원진의 이 고민의 시간, 조율하는 시간이 필요한 시간이죠. 도망가서는 되는 게 아니고 완벽한 인정을 받지 못한다. 그래서 현실에 맞게 융통성 있게 선의의 거짓말도 필요하고 타인의 생각에 맞춰주고 단련하는 과정을 축오 원진이라고 보세요. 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부터 팔월 육일이 소서대서가 있죠. 여기가 양의 달이에요. 소띠생에게 미월은 충미충의 시간이다. 자, 소띠생이 축오 원진에서 고민했던 것이 충미육충이 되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분명해지기 때문에 내가 갈 길이 확실히 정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충이 더 편한 면이 있어요. 어, 원진보다 훨씬 더 편해요. 내가 할 수 없는 거는 남한테 주거나 타인에게 양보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내가 잡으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내 편이 돼줄 사람과 남의 편이 될 사람이 분명해지기 때문에 어떠한 세력과 또는 어떤 사람과 연합이 돼야 될지가 정해지는 거예요. 어, 충이 나쁜 게 아니에요. 사주에 충을 다 갖고 있는 사람이 그 두 가지 재능을 다 갖고 있듯이 내가 이쪽 길로 갈 거냐 저쪽 길로 갈 거냐를 분명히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그 소띠생이 양의 달을 맞이함으로써 충미충을 그 에너지로 받게 되잖아요. 그 에너지로 받는다는 것은 이제 소띠생에게 그 세상의 판도가 분명해진다는 거예요. 소띠생에게는 오히려 편한 면이 있다. 그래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 자기가 주종목으로 삼을 것을 이때 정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띠생에게 유월달, 칠월달을 보시면 충묘제살이 일 년간 작동한다는 거 일 번의 기준점을 삼아 놓으시고요. 어, 그 중에서 유월달, 칠월달, 그러니까 말의 달, 양의 달을 보자면 말의 달은 어, 그 전달의 속도 면에서 견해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 타인들과 어, 생각의 차이가 발생하니까 조금 고민해야 될 시간이다. 근데 이 고민의 시간이 꼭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 충미의 칠월달이 오니까. 그래서 충미의 시간에 행동 방식이나 그 견해 차이가 분명해지면서 오히려 내가 어느 쪽의 길을 갈지, 어느 제품을 선택을 할지, 그 다음에 어떤 사람과 내가 연합을 해야 될지가 분명해진다. 오히려 좋다. 이렇게 기준점을 정해 놓으세요. 자, 그러면서 칠월 달에 충미충이 될 때 한 가지 조심해야 될 점도 있네요. 항상 충의 시간에는 그 이동을 하실 때 누구와 의견 차이로 싸운다든가, 그 다음에 부딪힌다든가, 그 다음에 물리적인 어떤 외형적인 그 부딪힘을 통해서 사고가 난다든가, 이런 것들은 현실에서 좀 조심해야 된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